좋은 아침입니다. 우리 오늘 시편 148편 이어서 묵상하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148편 마지막 내용까지입니다. 11절 세상의 왕들과 모든 백성들과 고관들과 땅의 모든 재판관들이며 12절 총각과 처녀와 노인과 아이들아. 13절 여호와의 이름을 찬양할지어다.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로다. 시편 148편에서 하늘을 향해서 하나님 찬양하라고 명령하고 또 땅을 향해서 하나님 찬양하라고 명령했던 시인은 이제 하나님의 창조의 영광이요 핵심인 인간을 향해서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이 명령에는요, 신분과 직업의 차별이 없습니다. 왕이든지 백성이든지 고관이든지 재판관이든지 또 연령과 성별의 차이도 존재하지 않습니다. 총각이든지 처녀든지 노인이든지 아이들이든지 상관없습니다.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받은 인류가 만물보다 더 하나님을 찬양하는 것은 마땅한 일이 아닐 수 없습니다. 사실 우주 만물과 자연 만물과 그리고 모든 인류가 연합하여서 할 수 있는 유일한 활동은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입니다. 우주 만물은 사실은 거대한 찬양 공동체의 찬양대의 일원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자, 왜 하나님 찬양해야 합니까? 그의 이름이 홀로 높으시며 그의 영광이 땅과 하늘 위에 뛰어나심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분 홀로 이 모든 것을 만드셨고요. 홀로 높으시고 그의 영광보다 뛰어난 영광, 그와 견줄 수 있는 영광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그만이 찬양받기에 합당하십니다. 그리고 이 인간과 더불어 온 자연 만물이 찬양해야 될 하나님을 향한 찬양의 주제는 무엇이냐고 하면 하나님의 창조와 또 더 나아가 하나님의 재창조입니다. 성경은 이렇게 노래하라라고 이야기합니다. 보라, 내가 새 하늘과 새 땅을 창조하나니 이전 것은 기억되거나 마음에 생각나지 아니할 것이라. 너희는 내가 창조하는 것으로 말미암아 영원히 기뻐하며 즐거워할지니라. 보라, 내가 예루살렘을 즐거운 성으로 창조하고 그 백성을 기쁨으로 삼고라고 이야기하면서 온 우주와 하나님의 백성을 새롭게 새하늘과 새 땅, 새 예루살렘으로 창조하신다고 가르치면서 이것을 영원히 기뻐하고 즐거워하고 노래하라고 명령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14절입니다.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으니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을 받으실 이시로다. 할렐루야. 자, 마지막 14절에서는요, 모든 인류 중에서도 특별히 하나님의 존귀하신 이름과 그분의 영광이 가장 뚜렷하게 계시되어진 이스라엘을 향해서 찬양을 촉구하고 있습니다. 이스라엘에게는 율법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존귀한 이름, 그분의 영광이 가장 뚜렷이 계시되었지 않습니까? 이 이스라엘을 향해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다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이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언약의 말씀을 주시고 또 그 말씀을 지켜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스라엘이 얻게 된 영광과 힘을 의미합니다. 성경에 보면 하나님께서요, 인자와 성실로 이스라엘과 맺은 언약을 지키심으로 그들의 뿔을 높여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나의 성실함과 인자함이 그와 함께하리니 내 이름으로 말미암아 그의 뿔이 높아지리로다. 또한 그들에게는요, 이스라엘에게는 또 한 가지 은총이 주어졌는데요. 오늘 14절에 보니까 그는 모든 성도 곧 그를 가까이 하는 백성 이스라엘 자손의 찬양을 받으실 이시로다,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는데요. 성도들에게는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요, 그를 가까이 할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친밀히 할 수 있는 것, 하나님께 가까이 나올 수 있는 것, 이건 정말 은혜 중에 은혜인데요. 그런 은혜를 이스라엘이 받았다는 것입니다. 영적인 이스라엘도 우리에게 이와 같은 은혜가 주어져 있는 것이죠. 성경은 이렇게 주를 가까이 할 수 있는 은혜에 대해서 이렇게 노래합니다. 주께서 택하시고 가까이 오게 하사 주의 뜰에 살게 하신 사람은 복이 있나이다. 우리가 주의 집 곧 주의 성전의 아름다움으로 만족하리이다. 여러분, 이와 같은 우리가 축복을 받았습니다. 여호와를 가까이 할 수 있고 친근히 할 수 있는 것은 정말 최고의 은총이 아닐 수 없습니다. 그리고 또 이 특별한 은총은 우리에게 특별한 의무이기도 합니다.
오직 여호와의 종 모세가 너희에게 명령한 명령과 율법을 반드시 행하여 너희의 하나님 여호와를 사랑하고 그의 모든 길로 행하여 그의 계명을 지켜 그에게 친근히 하고 너희의 마음을 다하며 성품을 다하여 그를 섬길지니라 하고, 우리에게 언약을 주시고 우리에게 그를 친근히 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은 우리에게 언약을 지키라는 의무와 그를 친근히 하라는 의무를 주는 것이기도 합니다. 너무 소중한 특권이고 너무 소중한 의무이기도 합니다. 그런데 사실 이스라엘 백성들은요, 하나님이 주신 이 언약을 스스로 파괴해 버렸고요, 하나님을 친밀히 하거나 가까이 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사실 여기에 그가 그의 백성의 뿔을 높이셨다라고 이야기했는데요. 이 뿔을 높이신 그 원악의 뜻은 언약의 말씀을 주셨고 하나님께 가까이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을 주셨다는 뜻인데, 만약 그것만이라고 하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는 이제 이 뿔을 폐하셨다라고 노래해야 할 것입니다. 사실 여기서 말하는 그의 백성을 뿔을 높이셨다는 것은 한 가지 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것은 그의 백성들에게 다윗의 자손을 통하여서 메시아 예수를 보내시겠다는 것입니다. 예수를 그들에게 구원의 뿔로 세워주시겠다는 뜻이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서 그들의 뿔이 높아지게 하시겠다는 의미를 포함하고 있습니다. 주는 그들의 힘과 영광이심이라. 우리의 뿔이 주의 은총으로 높아지려니와 시인은 이렇게 예언하고 있습니다. 예수님 때문에 여러분 우리의 뿔이 높아지는 것입니다. 그분의 은총으로 우리의 뿔이 높아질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더더욱 찬양해야 합니다. 말씀을 주신 것도 감사하고 친밀히 할 수 있는 특권을 주신 것도 감사한데, 이것 다 잃어버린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 주심으로 말미암아 이제 다시 말씀을 정말 알 수도 있고 지킬 수도 있고 이제 두려움 없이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여 주신 주님 앞에서 우리가 얼마나 찬양해야 하겠습니까? 그 하나님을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또 이 성탄의 계절에 그 예수를 보내주심에 대해서 더 찬양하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주신 말씀 붙잡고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온 인류가 신분과 직업, 연령과 성별의 차이 없이 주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당신의 창조를 찬양하며 당신께서 이루실 새하늘과 새 땅과 새 예루살렘을 찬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특별히 우리에게 말씀을 허락하여 주시고 특별히 우리에게 당신을 친근히 하고 가까이 할 수 있는 특권을 허락하여 주시고 이 귀한 특권을 상실해버린 우리를 위하여서 당신의 아들을 보내주시고 대속하심으로 말미암아 진정으로 말씀을 행할 수 있으며 진정으로 주를 가까이 할 수 있는 새로운 시대를 열어주신 주님, 참으로 주님을 찬양하고 또 찬양하는 것이 마땅합니다. 오늘 하루 온종일 주님을 자랑하고 주님을 기뻐하고 주님으로 인하여서 미치고 주님으로 인하여서 발광하며 정말 하나님 찬양하는 사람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저희를 붙들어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 올립니다. 아멘.